이 방을 열면은 뭐야, 잠겨있잖아. 오, 설마 나 TV 속 작품으로 들어가는 거야? 가자, 영화 속 세상으로! 뭐야, 아니잖아. 정말 기대 많이 했는데. 으짜, 그래도 헤헤, 열쇠 바로 앞으로 오게 되었어. 아, 이렇게 해서 열쇠 가져가는 거였구나. 자, 일단은 그러면은 오, 여기다가 뚫어뻥을 달고 열쇠를 빼서 가져가서 아까 그 문을 열어보자고. 분명히 훨씬 더 대단한 영화 소품들이 있을 거야. 오케이, 좋았어. 근데 막상 문 열었는데 새로운 귀신들이 있으면 어떡하지? 오, 아, 뭐 지금까지 잘 잡아왔으니까 이번에도 잠깐만, 뭐야 이거? 이거 옆에 쇠 달린 거 보니까 이거 열리는 건가 본데? 자, 한번 열어보자. 헤헤, 잘 발견했다. 하나, 둘, 셋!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헤헤헤. 자, 뭐야 이거? 이상한 것도 나왔어. 권투 글러브 같은 거 나왔어. 뭐야 이거? 아이, 쓸데없는 게 껴가지고 막혀버렸잖아. 자, 치워놓고 돈 먹고 일단은 오, 아이 뭐야, 또 꼈어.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 이거? 오, 필요 없는 거 같으니까 일단 내려놓자. 자, 문을 열어보자고. 자, 여기에다가 열쇠를 꽂고 돌리면 오, 이 열쇠가 맞았구만. 자, 과연 안에는 어떤 영화 소품이 아니고 뭐야? 누가 울고 있네?
아, 비극이로다. 이 존 로스 감독이 그 소중한 물건을 잃어버리다니.
저기요.
어떻게 그럴 수가.
저기요. 저기 그 뭘.
보잘것없고 무능력한 영화 감독. 지금의 내 모습이로구나.
저기요 감독님. 여기 영화 배우 한 명 잘생긴 사람 왔어요.
이 아름답게 빛나는 버튼조차 지금은 빛바랜 물건처럼 느껴지니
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엘리베이터 버튼이잖아. 오, 저기 그 이거 제가 좀 가져갈게요.
어째서 잃어버린 거야?
오, 손으로 이렇게 쉽게 쓱. 아이 뭐야?
아, 붉은 메가폰이여. 너는 지금 어디에 있단 말이냐?
붉은 메가폰?
아, 붉은 메가폰.
뭐야, 엄청 멋있어 보이는데?
다시 한번 메가폰을 잡을 수만 있다면 그 무엇과 바꿔도 아깝지 않으리.
아, 내가 그러면은 뭐야? 아, 이거 붉은 메가폰 찾아서 갖다 주면 되는 거긴 한데 그 전에 유령 싹싹으로 잡아버리면 뭐야? 방향이 좀 안 맞았구만. 자, 그렇다면 이쪽으로 가서 유령 싹싹의 이 유령을 못 움직이게 하는 빛으로 너를, 잠깐만, 너를 가만히 좀 있어봐요 좀. 아이, 뭐야 이거? 참 허리가 유연하시군요. 어?
붓없는 화가, 칼 없는 요리사, 그들에게 대체 무슨 가치가 있단 말인가?
뭐 새로 사면 되지 않을까요? 다른 거 들면 안 되나?
메가폰을 잃어버린 나는 이도저도 아닌 존재에 불과하도다.
헐, 자신감을 완전 잃으셨어. <laughs> 나까지 슬퍼지잖아. 안 되겠어. 붉은 메가폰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딱 봐도 이 영화 안에 들어가서 찾는 거구만. 자, 한번 가보자고. 오, 아니야. 아, 이거 영화가 컬러가 아니네. 와, 이거 반대쪽 전원이 꺼져 있구만. 이거 전원 어디야? 쭉 보자고. 오, 이쪽으로 전선이 연결돼 있으니까 딱 봐도 요 방 안에. 오, 뭐야? 오, 여기는 뭐 하는 곳이지? 어이, 엄마야, 놀래라. 어, 쥐돌아, 뭐 하는 거야? 오, 자, 일로 와. 헤헤. 오, 돈도 싹싹 끌고 가고.
오, 뭐야? 블루 스크린인가 설마 저거? 오, 맞아. 진짜로 블루 스크린이잖아. 특수효과 넣는 거 그럴 때 쓰는 거야 이거. 오, green screen, blue screen. 자, 일단 빛을 줘서 TV를 키자고. 좋았어. 이제 이걸 타고 순식간에 반대쪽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구만. 근데 그 전에 영화감독 놀이 한번 해봐야지. 자, 오, 뭐야? 분위기 완전 대박이야. 오, 공포영화를 찍으려고 했었구만. 아이고, 그거다. 그 우물에서 귀신 나오는 영화다. 오, 그럴싸한데? 이거 뭐야? 아, 이거는 아하, 으스스하게 구름 같은 거 이렇게 안개 같은 거 뿜는 거구만. 자, 일단 돈을 아유 미는 게 아니고 빨아들여야 돼. 잠깐만, 오리 떨어졌어. 영화 소품일 텐데. 오, 일단은 아내를 한번 볼까? 아니야, 잠깐만. 유령 나오면 어떡해. 이거 우물에서 귀신 나오는 영화라고. 그러니까 <laughs> 나와라 슬라임포. 아하, 형님, 뭐 이런 걸 무서워하십니까? 세상에 귀신이 어디 있습니까? 자, 이것 보십시오. 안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하, 아하, 형님은 정말 겁쟁이. 아이, 그건 너가 이 카메라로 여기는 풍경을 못 봐서 그래. 이게 얼마나 무서웠는데. 너 거기 가만히 서 있어봐. 자, 요걸로 이렇게 보면은 형님, 뭐가 그렇게 두려우십니까? 헤헤, 세상에 귀신 따위는 아닙니다. 저 유령 딱딱으로 귀신 잡고 다니죠. 그러고 보니까 저도 약간 귀신 같은 녀석이군요. 헤헤, 귀신이 귀신을 무서워할 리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형님도. 뭐야, 의식이 왜 돌아왔지? 어? 슬라임포야? 슬라임포야? 슬라임포가 기절했어? 일어나! 일어나라고! 형님, 잠시 기절했었습니다. 귀신이 나타났습니다, 형님. 뭐야 이거? 아, 영화 소품입니다, 형님. 다시 보니까. 밑에서 위로 튀어나오는 장치였나 봅니다, 형님. 이 녀석, 뭐야, 이 녀석 가발인가 봅니다, 형님. 대머리인 것 같습니다. 오, 벗겨버리겠습니다, 형님. 이 녀석 날 놀래켰겠다. 안 됩니다, 형님. 본드로 딱 붙여놨나 봅. 쓸데없는 말 하지 말고 빨리 돌아와. 놀래라. 일단은 붉은 메가폰은 여기 없는 것 같구만. 근데 왜 유령이라고 하면 뭔가 동글동글한 느낌인데 귀신이라고 하면은 저렇게 깜짝 놀라는 그런 느낌이지? 오, 자, 다음 걸로 한번 가보자고. 오, 다음 거 가려면 이쪽으로 전선을 해서 여기를 뭐야? 뭐야? 아, 뭐야? 아, 한번 놓쳤으면 그냥 놓쳐야지. 너 뭐야? 뭐하는 녀석이야? 고릴라가 왜 살아있어? 이거 뭐야? 이거 소품 아니었어? 아, 뭐야? 유령아지야. 아, 정말 너 때문에 놀랬잖아. 너 정말 그렇게 하면 안 데리고 아니, 돈을 뿌리다니. 널 평생 데리고 다닐게. 유령아지. 아이, 뭐야? 아이, 양동이 뭐야 이거? 어디 있던 거야? 어두워서 보이지도 않았네. 아이, 뭐야? 또 꼈잖아. 이 쓸데없는 양동이. 아유, 놀래라. 자, 일단 돈부터 주소. 돈으로 양동이 살 수 있어. 됐어. 자, 오, 좋아, 좋아. 오, 그리고 전선이 연결돼 있는 요쪽 방으로 한번 가보자고. 오, 붉은 메가폰을 빨리 찾아서 저 눈물 뚝뚝 흘리는 아저씨를 웃게 해드려야겠어. 오, 여긴 또 무슨 세트장이지? 중세시대인가? 일단은 전원을 넣고, 오, 이제 순식간에 돌아갈 수 있어. 좋아. 자, 한번 보자고. 어떤 영화를 찍고 있던 거야?
오, 뭐야? 뭔가 전쟁인가 보네. 지금 전쟁하고 있나 보다. 오, 자, 그러면은 전쟁 속에서 고생하는 슬라임포를 한번 보자고. 나와라, 슬라임포. 형님, 이번엔 형님이 고생하십시오. 저는 여기서 에이, 그렇게는 안 되지. <laughs> 자, 거기 딱 기다리고 있으라고. 자, 찍어줄게, 멋있게. 전쟁 속에서 한번 슬라임포가 활약하는 모습을 한번 보자고. 오, 뭐야? 헐, 헐, 슬라임포. 이거 마지막 한 방에 끝나겠는데? 뭐야 저거? 슬라임포야, 가서 좀 조사 좀 해볼래? 아하, 형님. 치사하게 저를 못 화살도 날라옵니다, 형님. 저를 못 움직이게 해놓고 먼저 가는 게 어디 있습니까, 형님? 오, 일단은 저 위에 저 화롯불을 조사해보겠습니다, 형님. 근데 이거 올라가는 길이 없습니다, 형님. 이 식물을 타고 식물 사다리를 써야 되는 것 같은데, 오, 여기에는 물이 없지 않습니까? 딱 봐도 물이 없어 보입니다, 형님. 어디 물 뜰 만한 거 없습니까, 형님? 오, 물 뜰 만한 거? 오, 아, 있지! 있어! 아까 그 쓸모없는 양동이 이제 쓸모 있어졌어. 좋았어.
붉은 메가폰이요.
오, 자, 오, 아, 분명히 아까 여기 그 이상한 양동이가 있었는데 물을 뜨는 거였구만. 자, 이걸로 물은 근데 어딨지? 아, 저기 있다. 아, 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어. 자, 이거다.
붉은 메가폰.
이 조르노 감독의 눈물을 받는 거야. 아이템 이름 조르노의 눈물. 오, 아이 뭐야, 눈물 짱 비싸잖아. 아니 그냥 좀 공짜로 줘봐요 좀. 아, 어디 또 물 뜰 데가. 잠깐만. 아, 맞다. 여기 우물 있지? 우물로 가보자 한번. 자, 오, 좋았어. 자, 자, 이거 짱 편한데? 자, 그러면 이 양동이를 우물 안에 던져놓고, 오, 물을 뜨면 된다 이거지. 근데 아까 그 귀신 소품이 또 툭 튀어나오면 놀래니까 나와라 슬라임포. 아하, 형님, 형님 왜 맨날 좋은 것만 하실라 그럽니까? 저도 뭐야, 저는 말랑해서 카메라 조작이 안 됐나 봅니다, 형님. 그러니까 그냥 얌전히 그 내가 카메라맨 할 테니까 연기자 배우나 하라고, 슬라임포야. 자, 찍을게. 움직일 준비해. 아하, 형님, 그러니까 이 양동이를 저 우물 안에다가 던져 넣어서 물을 뜨라는 말씀이시군요. 자, 일단 이렇게 양동이를 던져 놓고, 오, 잠깐만. 형님, 양동이를 던져 놓으면 어떻게 물을 뜹니까, 형님? 양동이가 밑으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형님. 이거 어떻게 주워야 됩니까, 형님? 아, 형님 이렇게 멍청할 줄이야. 형님만 믿고 따라가는 내 인생이 너무나도 불쌍하구나. 아이고, 이 눈물이면 양동이 다 채웠겠다, 형님. 불이 터졌습니다, 형님.